워드프레스 관리자 페이지에서 왼쪽 상단에 사이트 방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직 세팅되지 않은 워드프레스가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에 있는 이 주소가 워드프레스의 주소가 돼. 이 주소를 사용하지 않고 내가 구매한 도메인으로 변경하는 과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도메인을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따로 설명드리진 않을 거고요. 자세한 내용은 도메인 관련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도메인을 별도로 구매하셨다라는 전제하에 클라우드웨이즈에서 세팅하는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클라우드웨이즈에서 서버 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이동해 주시면 중간 부분쯤에 도메인 매니지먼트라고 있거든요. 클릭해 주세요. 이 primary가 주된 도메인이다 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돼요. 우리가 구매한 도메인이 주 도메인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변경해 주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기 Add domain을 클릭해 주세요. 구매한 도메인을 입력하신 다음에 더하기를 눌러 주시면 됩니다. 아직 끝난 건 아니고요. 여기 점 3개 표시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primary로 지정해 주겠다라는 Make Primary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 클릭해 주시면 돼요. 기다리시면 내가 구매한 도메인이 주 도메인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변경이 되었다라고 하면 아직 해줘야 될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실제 IP 주소를 변경을 해줘야 되거든요. 클라우드웨이즈에서 제공하는 IP 주소를 우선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 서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클릭해 주시고 그럼 여기에 public IP라고 해서 나열된 숫자가 보이실 텐데 클릭하셔서 카피를 해 주세요. 그리고 구매한 도메인 업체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호스팅 KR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호스팅 KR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매한 도메인을 클라우드웨이즈랑 연결시키려고 하는데 가비아에서 구매하셨는데 제가 영상에서 호스팅 KR로 설명드린다라고 해서 이 호스팅 KR에서 진행을 하시면 안 되겠죠. 가비아에서 도메인을 구매를 하셨다라고 하면 가비아에서도 DNS 정보 찾아가셔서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우선 호스팅 KR로 접속하셔서 나의 서비스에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도메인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연결하고자 하는 도메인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name server slash DNS 클릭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새 레코드 추가를 눌러줍니다. 유형은 A 그대로 두시고 호스팅은 골뱅이로 입력해 주신 다음에 클라우드 웨이즈에서 복사했던 IP 값을 여기 붙여넣기 해줄게요. 그리고 레코드를 하나 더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클릭해 주시고 유형은 똑같이 A, 호스트는 www로 해주시고 IP 값은 똑같아요. 이 위에 있는 IP랑 동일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붙여넣기 할게요. 그리고 TTL 값은 절대적인 건 아닌데 500 추천드립니다. 똑같이 넣어줄게요. 그리고 다시 클라우드웨이즈로 돌아가겠습니다. 클라우드웨이즈에서 어플리케이션으로 이동해 주세요. 중간쯤에 SSL certificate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이건 그대로 두시고 이메일 입력해 주셔야 되고 도메인은 내가 구매한 도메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Install Certificate 눌러주시면 됩니다. 방금 한 작업이 인증서를 발급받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유효기간이 있어요. 클라우드웨이즈를 이용을 하면 무료로 갱신을 해주는데 여기 꼭 활성화 시켜 주셔야 자동으로 갱신을 시켜주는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SSL 인증서가 뭐냐라고 하실 수는 있는데 이건 이미지를 보면 가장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SSL 인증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 워드프레스 사이트로 들어온 검색자들에게 가장 먼저 보여지는 화면이 이렇게 됩니다. 연결이 비공개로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내 글을 100명이 클릭했을 때 이 내용을 보고 들어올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쉽게 설명드리면 여기 주소창에 보면 HTTP로 시작되는 도메인 주소가 있고 HTTPS로 시작되는 도메인 주소가 있다라고 할게요. 이 둘의 차이점은 암호화가 됐고 안 됐고의 차이입니다. SSL 인증을 받지 않게 되면 내 워드프레스를 접속하는 사람들이 이런 화면을 먼저 마주하기 때문에 암호화를 하는 작업을 완료하신 겁니다. 지금까지 한 내용을 요약을 하면 내가 구매한 도메인을 클라우드웨이즈에서 만든 워드프레스랑 연동을 하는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보안 인증서도 설정을 해서 바꿨고요. 이제 하실 거는 관리자 페이지로 이동을 해 주시면 됩니다. 워드프레스로 이동을 할게요. 왼쪽에 설정 그리고 일반 클릭해 주시면 지금처럼 화면이 보이게 되시는데 전에 사이트 언어 한국어로 바꿨었죠. 이어서 수정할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시간대를 바꿔줘야 되는데 여기 클릭해 주시고 여기 시간대가 아니라 스크롤을 좀 올리시다 보면 여기 서울이 있거든요. 서울로 체크해 주시고 날짜 표시 형식이나 시간 표시 형식은 건드려 주실 필요는 없어요. 사이트 제목과 워드프레스 주소 등이 나와 있는데 보실 거는 사이트 제목이에요. 지금은 도메인 주소로 입력이 되어 있는데 구글 SEO적으로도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사이트 제목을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기억되기 쉽게 도메인 주소보다는 한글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저는 듀얼 인컴으로 변경을 하고 tagline은 내 사이트를 잘 설명할 수 있는 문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으로 가셔서 변경사항 저장해 주세요. 다음으로 고유 주소입니다. 클릭해 주시고 고유 주소의 구조를 글 이름으로 세팅되어 있을 텐데 다른 곳에 체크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글 이름으로 변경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포스팅 글의 URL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숫자로 보여지느냐 날짜 조합으로 보여지느냐인데 이거는 티스토리에서도 문자로 변경해 주셨던 것과 같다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로 내려가셔서 변경 사항을 저장해 주세요. 다음으로 테마 설치랑 플러그인을 설치를 할 텐데, 지금 만들어진 워드프레스에서는 불필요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것들을 비워내고 삭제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왼쪽에 모양, 테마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워드프레스 사이트는 하나인데 지금 테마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불필요한 테마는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삭제하는 방법은 여기 중간에 테마 상세 정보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삭제 확인해 주시고 테마 상세 정보 삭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활성화된 테마는 하나만 남게 돼요. 이 테마를 사용할 건 아니고 추천드리는 테마가 있거든요. 그 테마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고 이 테마도 나중에는 똑같은 방법으로 삭제를 할 겁니다. 왼쪽에 다시 플러그인으로 가셔서 설치한 플러그인으로 이동해 주세요. 그러면 이것도 사용하지 않는 플러그인들이 있는데 플러그인들이 많아지면 사이트가 무거워지거든요. 그래서 불필요한 것들을 삭제해 줄 텐데 안녕 달리 삭제해 주시고요. 확인. 이것도 삭제를 해 주겠습니다. 스팸을 걸러주는 플러그인인데 필요하지 않아서 삭제를 해 주겠습니다. 캐시 삭제해주는 플러그인도 다른 플러그인을 추천해 드릴 거기 때문에 비활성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삭제 버튼이 보이게 되실 거예요. 이거 삭제해 주시고, 이 브리즈는 클라우드웨이즈에서 제공해 주는 거기 때문에 자동으로 설치가 됐는데 아직 삭제는 하지 마세요. 나중에 추천드리는 플러그인이 있기는 한데 그게 유료 플러그인이거든요. 그래서 유료로 결제할 만한 플러그인과 테마는 사실 좀 정해져 있어서 그 부분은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지금은 이렇게까지만 진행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자에 가셔서 프로필 눌러주세요. 언어 한국어로 변경해 주시고 아래로 내려가셔서 여기 새 비밀번호 설정이 있어요. 클라우드웨이즈에서 부여해준 비밀번호가 있기는 한데 나만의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싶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새 비밀번호 설정 눌러주셔서 새로 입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 프로필 업데이트 해주시면 비밀번호 변경이 가능해집니다. 다음으로 여기 글로 가셔서 카테고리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면 카테고리를 눌러주세요. 카테고리가 지정되지 않은 걸로 되어 있는데 카테고리를 내가 운영하는 블로그 주제에 맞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아직 주제를 정하지 못했거나 워드프레스로 애드센스 승인을 받고자 할 경우에는 이 카테고리를 따로 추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애드센스 승인을 해주는 구글에게 한 가지 주제로 운영될 블로그야 라는 거를 어필을 하셔야 돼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애드센스 승인을 아직 안 받으셨거나 티스토리나 블로그스팟에서 승인을 받았지만 워드프레스로 승인을 따로 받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 이미 애드센스 승인을 받은 도메인을 워드프레스에 씌우셨거나 이미 워드프레스로 승인을 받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카테고리 운영 방법이 좀 다른데 애드센스 승인을 받으실 분들은 카테고리는 하나로 하나로 정하셔야 된다는 거고, 내가 워드프레스로 승인을 받지 않아도 되는 케이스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카테고리를 지정해 주시는 게 좋은데, 하나의 특정 주제를 정하신 분들은 많지 않으실 거예요. 카테고리를 자유롭게 설정은 해 주시되 여기 slug라고 해서 카테고리 주제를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는 게 구글이 복수 이상의 카테고리를 가지고 있는 구조를 파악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이 부모 카테고리라는 개념이 있어요. 내가 자동차 관련된 내용도 있고 게임 관련된 내용도 있고 스포츠 관련된 카테고리를 운영한다. 근데 스포츠에서도 야구, 축구 이렇게 종류가 많잖아요. 부모 카테고리 밑에다가 하위 카테고리가 생성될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웨이즈로 가서 나머지 기초 세팅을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웨이즈에서 여기 클릭해 주세요. 왼쪽에 세팅 눌러주시고 여기 패키지를 클릭해 주세요. 이 부분은 최신 버전으로 해야 된다, 아니면은 최적화된 버전으로 해야 된다, 이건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을 알려드리기보다 기준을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이 영상을 100명이 보신다라고 하면 100명 모두가 워드프레스를 만드시는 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테마도 다 제각각 제가 추천드리는 테마가 있긴 할 테지만 꼭 그 테마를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테마마다 최적화되는 PHP 버전이 좀 다 달라요. 다양하게 테마를 사용하시고 있다라는 전제 하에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최신 버전보다는 최적화된 버전을 사용하시라고 설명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 수정 눌러보시면 8.2 외에도 8.3 버전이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추천하는 것보다 최신 버전이 있기는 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그대로 두셔라 라는 걸 짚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요약해보면 클라우드웨이즈랑 워드프레스에서 기본적인 세팅을 추가적으로 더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워드프레스를 실제 운영하기 수준까지 세팅을 위한 플러그인과 테마 설치 방법을 설명드릴 거고, 워드프레스 설치 관련 영상에서 기준을 가지고 보실 거는 정말 필요한 부분들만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지 않는 부분들은 수정할 필요가 없는 내용들이거든요. 최대한 가볍고 빠르게 성능이 좋은 사이트를 만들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들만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세팅을 하시는 것에 집중을 하고 다른 것도 더 알아보실 수는 있는데 그렇게 되면 샛길로 빠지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는 워드프레스를 더 이쁘게 꾸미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가장 베이직한 세팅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앞으로도 뭔가 더 꾸미시는 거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워드프레스 사이트 자체가 무거워지고 속도가 느려지면 상위 노출이나 구글에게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거든요. 우리는 홈페이지나 쇼핑몰을 운영하는 게 아니거든요. 워드프레스 블로그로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블로그로 운영하는 워드프레스의 가장 1순위는 속도예요. 가벼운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릴 플러그인이나 테마 모두 속도에 초점을 맞춘 세팅 내용들이기 때문에 워드프레스 가이드 영상은 그 기준을 가지고 계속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